지난 9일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충북학사 식당입니다. 학생들이 줄을 서 식사하고 있는데 양복 입은 어른들이 섞여서 들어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가 충북 국회의원들을 이 기숙사로 불러 정책 간담회를 한 뒤 저녁 식사까지 이곳 식당에서 한 겁니다. 이 충북학사는 서울 지역 대학교에 다니는 충북 학생 356명이 거주하는 기숙사입니다. 김 지사와 국회의원들은 칸막이 안쪽에서, 나머지 수행원들은 학생들과 같은 공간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문제는 식사 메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지사와 국회의원 수행원들의 식판에는 전복 내장밥에 아롱사태 전골, 돼지갈비찜과 장어튀김 등이 한가득 담겨 있고 학생들의 식판에는 카레밥과 된장국, 단무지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날 저녁 재료 원가만 따져보면 갈비찜이 포함된 만찬은 28,000원, 학생들의 카레밥은 2,700원이었습니다. 10배 넘게 차이가 났습니다. 이날 저녁 식당에서 밥을